그렇게 순수하고 지혜롭고 거의 완벽했던 솔로몬이 타락했습니다. 상상하기 어려운데 그건 사실이었습니다. 음, 지난주에 본 이 십일 장 전반부는 그 원인을 솔로몬의 왕비들, 첩들에게서 찾았습니다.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맞았기 때문에, 이방 여인들과 통혼했기 때문에 결국은 솔로몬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타락할 수밖에 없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금하셨는데, 하나님이 그토록 경계하셨는데 솔로몬은 거의 아무런 경계심 없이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더러 애정과는 상관없이 나라의 백년대계를 위해 정략 결혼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많은 경우는 솔로몬이 그 이방 여인들을 좋아해서 사랑해서 결혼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맺어진 인연이 천 명에 달했다는 겁니다. 이방 여인 천 명과 혼인을 맺었습니다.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가지고 온 이방 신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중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으니까 다 자기 민족의 신을 가지고 왔을 거 아닙니까? 솔로몬이 아무리 현명하고 믿음이 남다르고 여호와의 성전을 짓고 일천번제를 드렸다고 해도 겹겹이 이방신들에게 애워싸이고 완전히 우상들에게 포위당한 형국 아닙니까? 그것도 젊었을 때는 버틸 수 있었습니다. 견딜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많아지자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십일 장 지난주에 본 사 절을 보십시오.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다. 지혜는 뛰어났지만 믿음은 아버지 다윗에 못 미쳤기 때문에 더는 버티지 못하고 결국은 그 이방 여인들의 미혹에 넘어가 이방 신들을 섬기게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는 자들의 세속화, 믿는 자들의 세속주의는 이렇게 무섭습니다. 하나님이 금하신 이방 혼인, 이방 여인과의 통혼이 결국은 솔로몬의 우상 숭배를 낳았고, 그 다음은 또 어떻게 됐다고요? 음, 구절을 보십시오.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솔로몬이 여호와를 떠났다고 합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결국은 이방 혼인이 이방 여인과 통혼한 것이 그로 하여금 우상을 섬기게 하고 결국은 그를 여호와에게서 등을 돌리게 했다는 거예요. 이런 뻔한 결과 때문에 여호와께서 그토록 말리신 건데 솔로몬은 기어이 그들을 사랑하여 그들이 가지고 온 우상을 섬김으로 말려내는 무서운 하나님의 저주를 자초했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여호와에게서 등을 돌리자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십이 절, 어, 이 십일 장 이 절 이하를 보십시오. 이 절 이하. 여호와께서 일찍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지 말게 하라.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을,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왕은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성경은 그 점을 확실하게 지적합니다. 이방 여인들이 솔로몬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했다는 겁니다. 여호와에게서, 하나님에게서 솔로몬의 마음이 떠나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사 결국 어떻게 하셨다고 합니까? 십일 절 하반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십이 절, 그러나 네 아버지 다윗을 위해서, 다윗을 생각해서 네 세대에는 그렇게 하지 않고 다음 세대, 네 다음 세대, 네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그렇게 하겠다. 솔로몬은 천 명의 부인과 첩을 두었기 때문에 한 여인이 한 아이만 낳았다고 해도 그 수가 뭐 엄청 나지 않습니까? 성경에는 솔로몬의 자녀가 몇 명인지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를 않습니다. 그 수많은 아들, 그 아이들을, 자식들을 제대로 가르치기 위해서 쓴 게 사실은 잠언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의 그 수많은 자식들 가운데서 탁월한 인물은 없었습니다. 그나마 르호보암이 괜찮다 싶어서 세자로 책봉을 한 겁니다.
그러나 그 르호보암도 엄마는 암몬 여자입니다. 암몬 여인인 나아마였습니다. 솔로몬이 죽자 르호보암이 나라를 세습합니다. 왕위에 오릅니다. 그런데 절대 원로들의, 나라 원로들의 말은 듣지 않았습니다. 원로들이 르호보암에게 뭐라고 충고했습니까? 뭐라고 말했습니까? 앞으로는 선왕인 솔로몬처럼 너무 화려하게, 너무 방만하게 정치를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백성들이 너무 혹사를 당하고 또 세금 부담이 너무 커지기 때문에 불만이 터져 나올 수 있으니까 민심을 얻기 위해서라도 마음을 비우고 도리어 백성들을 섬기는 자세로 치리를 해서 백성들도 왕을 신뢰하고 섬기며 또 왕도 백성들을 사랑하고 섬기면 우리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아름다운 공동체, 아름다운 이상국가로 남을 것이니 그렇게 하는 게 좋겠다. 그렇게 나라를 통치하십시오 하고 간언을 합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은 원로들의 그런 말을 받아들이지 않고 자기와 함께 자란 젊은 사람들을 불러서 의견을 묻습니다. 노장들은 이렇게 이렇게 나보고 하라고 한다. 그대들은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어떻게 나라를 이끌고 갔으면 좋겠느냐? 젊은 사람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당신은 부친보다, 솔로몬 왕보다 더 강하고 젊었기 때문에 아버지보다도 오히려 더 강력한 정치를 해야 합니다. 르호보암도 그 말에 공감을 하면서 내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다. 그렇게 허세를 떨며 그 젊은 친구들의 뜻을 받아들입니다. 더 강력하게 나라를 이끌고 갈 것을 천명합니다. 결국 백성의 지도층이자 나라의 원로들이, 노장들이 다 르호보암 곁을 떠납니다.
그리고 그 혼란한 정국을 틈타서 솔로몬 왕의 하급 관료였던 토목공사장 현장 감독관이었던 여로보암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결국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말씀하신 대로 나라가 남북으로 분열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본문 십사 절 이하의 말씀은 아직 솔로몬이 살아있을 때 솔로몬이 우상을 숭배하고 이방 신당을 음, 세우고 거기에 이방 여인들과 함께 경배하며 여호와를 떠났을 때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를 징계하신 사건들입니다. 어떻게 하셨다고 합니까? 대적을 여호와께서 일으키셨다고 합니다. 십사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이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셨다. 그동안은 태평성대를 구가하며 아무런 전쟁도 아무런 대적도 없이 무탈하게 지내왔는데 이제 그가 여호와를 떠나자, 여호와에게서 돌아서자 여호와가 진노하사 솔로몬의 대적을, 이스라엘의 대적을 일으키셨다고 합니다. 대적은 곧 사탄입니다. 여기 에돔 사람 하닷이 솔로몬을 대적했다는 것은 사탄이 에돔 사람 하닷을 충동질하고 조종해서 솔로몬을 대적했는데 그것을 하나님이 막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또 이십삼 절 이하에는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이라는 사람도 나옵니다. 르손 역시도 하나님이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셨다고 합니다. 이십오 절을 보십시오. 솔로몬이 일평생에 하닷이 끼친 환난 외에 르손이 수리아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미워하였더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대적을 막으시고 우리 앞에서 우리 대신 대적과 싸우시며 완벽하게 제압하시고 물리치시기도 하지만 또 대적을 일으키사 그 대적으로 하여금 우리를 치게도 하십니다.
언제 그렇게 하신다고요? 언제 대적을 충동질하사 대적을 일으키사 우리를 치게 하신다고요? 우리가 남의 미혹에 넘어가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사랑을 배신할 때, 하나님을 등질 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짓밟을 때 하나님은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키사 우리를 치게 하십니다. 우리를 대적하게 하십니다. 우리를 미워하고 저주하게 하십니다. 또 필요하시면 수리아 사람 르손도 일으켜서 우리를 고통받게 하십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앞에서 우리의 대적을 막아주시기도 하지만 때로 대적을 일으켜 우리를 고통스럽게도 하신다는 사실. 지난 삼십 년이 넘도록 모든 대적을 막아주셨던 하나님. 그래서 솔로몬으로 하여금 어떤 싸움도 치러보지 않게 하셨던 하나님이 그의 말년에 대적을 일으키사 그를 힘들게 하셨습니다. 그를 저주하며 그를 치게 하셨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등을 돌렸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큰 깨달음이 되고 또 소중한 교훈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